Hostage situation.
오케이.
앞으로 가세요.
잠깐만요. 마우스 감. 아, 됐다. 아, 이거 뭔가 좀 이상한데? 잠깐만요. 아, 어쩐지 지금 이상하다 했다. 오케이. 됐다, 됐다.
이쪽에 서버실이네요. 이쪽. 이거 CCTV 보는 카메라 천장에 달려있고. 정확히는 모르겠다. 전방은 뭐지?
네, 이거 일단,
여기를 좀 보고 갑시다 일단. 전방 이거는 그냥 홀인데 문 열려 있어요. 이건
아, 오케이.
일직선 홀. 어디 가셨어?
여기 뚫려 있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요.
열려 있는데 저거.
자, 제 뒤에. 코너에 부상 입은 민간인인지 용의자인지 뭔지 있는 것 같아요. 들어가자마자 오른쪽에 그냥 쭉 정면에 있어요.
야, 잠깐만요.
정면에. 왼쪽 문 열려 있으니까, 아, 이거
예,
왼쪽 문 열려 있으니까 왼쪽 문 제가 클리어할게요.
오케이.
예.
Move and clear. Regroup.
Get down or I'll put you down. Police!
용의자, 용의자, 용의자 발견.
전방 전방 적.
Police! Hands in the air! Police! Drop your weapons!
TOC.
Police, get those hands up!
도망가요 도망가요.
Drop your weapons and hit the floor!
On your knees now.
Police!
아, 뭐야, 씨발. 아, 나 총이 안 바뀌었어.
아씨.
Entry team to TOC. Officer down.
Put your hands in the air. Do it now.
Roger that. EMTs are waiting, all clear.
Let me go.